안녕하세요, 체어맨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기다렸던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중고 휠체어 문의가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중고 휠체어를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많이 쌓여져 있어서 소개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지금 중고 휠체어가 꽤 많이 들어왔고요. 지금도 또 중고 휠체어가 들어올 예정이어서 중고를 좀 확산해서 좀 활발하게 좀 사업을 해볼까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의외로 수요가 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활동형 휠체어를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데 아무래도 고가다 보니까 합리적인 가격에 탈 수 있는 컨디션 좋은 차들을 타시면 뭐 괜찮으신 것 같고요. 근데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게 중고 휠체어는 이제 환급은 안 돼요. 그러니까 기존의 새 휠체어는 바코드가 다 살아있으니까는 환급이 가능하지만 중고는 시리얼 넘버가 다 죽어있는 거라서 환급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능하시면 오셔서 앉아서 타보시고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사이즈도 마찬가지고요. 저희들이 뭐 등받이 높이라든지 조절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있지만 한계가 좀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 타보고 들어보고 무게도 어느 정도인지 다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기더라고요. 그렇지 않고 전화상으로만 해서 사이즈 맞을 거예요 해서 타시다가 나중에 물건 받으셨는데 이거 아닌데, 이거 좀 아닌, 불편한데, 이거 내가 생각한 거랑 뭐가 다른데 이제 이러시면은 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매입을 전부 다 잡지 않습니다. 대부분 위탁 판매인데 그런 일들이 발생이 되면 제가 주인분한테도 해서 뭐 돈을 보내드리고 다 이제 중간에 이렇게 됐는데 환불해주세요, 반품해주세요 이런 말들이 나오면 주인분한테도 너무 죄송한 거고요. 예, 저도 너무 번거로워지는 거라서 중고 제품은 한번 구매를 하시면 환불이나 교환이나 이런 게 안 되기 때문에 확인을 꼭 하고 구매를 하시기를 추천을 좀 드릴게요. 지금 요번에 나온 것들을 한번 아마 계속 안 나갔던 중고들도 있을 수 있어서 저번 영상에 있던 애들이 지금도 또 나오실 수도 있는데 한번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전부 소개를 시켜봐 드릴 테니까요. 네, 그렇게 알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첫 번째로는 판테라 X예요. 이 모델은 말씀을 따로 드리지 않아도 다 잘 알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냥 말 그대로 그냥 X 그대로인 거고요. 뒤에 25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카본 휠인데 25인치 카본 휠은 좀 드물죠. 이게 그때 우리 샘플로 들어왔었던 그런 휠인데 그 휠을 장착하셨었어요. 그리고 핸드림은 카보 게코 핸드림이라고 해서요. 가운데 고무가 들어가는 카보 핸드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손이 좀 많이 미끄러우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경추장애인 분들도 충분히 이 고무가 있는 개코 핸들이면 컨트롤이 쉬우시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되게 좋다고 보실 수 있고, 또 하나는 캐스터가요, 개조를 해놔서 쇼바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휠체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 앞에 쇼바가 프로그레그 거예요. 프로그레그 쇼바가 들어가 있고 25인치 카본 휠이 들어있는데, 25인치 카본 휠을 쓴 건 프로그레그 쇼바를 쓰기 위해서 쓰신 거예요. 저 프로그레그 쇼바를 쓰시게 되면 앞높이가 높아지는데요. 그럼 뒷높이도 같이 밸런스가 맞춰서 올라가야지 균형에 맞춰서 타실 수 있는 거라서, 그래서 저 쇼바를 이용하시려고 이 휠을 25인치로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해서 운영을 하셨었던 휠체어고요. 좌폭 넓이를 한번 봐드리면 좌폭은 대략 40 정도 나와요. 40 정도 나오고 등받이는 지금 딱 32 정도 나오는데요. 등받이는 높이는 건 어렵고요. 내리는 건 가능하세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하나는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판테라 X 모델은 중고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그래서 나왔을 때 빨리 사가시는 분이 임자가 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영상 보시고 이거 내가 꼭 사야 되는 건데 이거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면 바로 연락을 주셔야 돼요. 그리고 방문해 주시고 시승해 보시고 사이즈랑 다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요거는 이제 이태리 오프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EOS라는 모델이에요. EOS라는 모델인데 색깔이 여러 가지가 좀 짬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출고할 때 포인트 색상은 연두색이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휠을 이 보라색으로 나오는 기본 휠을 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조합이 뭐지 싶기는 한데, 이렇게 타고 다니시던 분이 요것도 이제 저희 쪽에서 새 제품 구매하시면서 판매를 해달라고 맡겨놓고 가신 제품이라서, 일단 재질은 티타늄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대신에 원래 이 차가요, 이 프레임이 여기서 접히게 나오는 휠체어인가 봐요. 저도 이제 EOS가 이렇게 나오는 건 저도 처음 봤는데 여기 프레임이 이렇게 접히나 봐요. 근데 그걸 접히게 놔두셨으면 되는데 그거를 안 접히게 하시겠다고 용접을 몇 군데 때려놔서 <laughs> 접히지는 않습니다. 접히지는 않는데 원래 접히는 휠체어였어서 그 형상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밸런스가 나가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재질은 티타늄 재질이 맞고요. one frame 구조로 되어 있는 오프카에서 나오는 EOS라는 모델이 이제 이 모델이고요. 요게 등받이가 좀 많이 나가서 보시게 되면 자폭 사이즈도 얘도 40 나와요. 40 나오는데 등받이가 많이 낮아요. 24, 25 그 정도 나오기 때문에 레벨이 좋으신 분이 타시거나 안 그러시다면 여기다가 연장 파이프를 넣어서 등받이를 높이실 수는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다고 하면 구매하시는 분이 내가 몇 센치가 더 필요해 라고 하시면 저희가 작업은 해드릴 수 있어요. 근데 대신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구매하실 분들은 필히 방문하셔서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만약에 뭐 택배를 보내주세요, 제가 다 책임질게요, 무조건 살게요 라고 해서 진행하시는 분이 있다면 택배 보내드릴 수는 있는데 반품이나 교환 안 돼요. 받으셨다가 후회하시면 본인이 다시 되파셔야 되니까 그런 부분 염두하셔서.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모델은 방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EOS와 같은 모델입니다. 똑같은 EOS예요. 근데 사이즈 차이가 좀 낮아. 아까는 차가 조금 낮았고요. 지금은 이제 가장 스탠다드한 사이즈인데, 이게 보면은 재밌는 게 이 차는 그냥 뭐 용접 들어간 것도 없고 깨끗해요. 그냥 일반 티타늄 휠체어고요. 근데 이제 스피너즈 휠이 기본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 핸드림이 여러분들 혹시 서지 핸드림이라고 약간 타원형으로 된 핸드림 아마 대부분 다 알고 계실 텐데, 그 모양의 핸드림이 티타늄으로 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옆면이 좀 넓적해요. 그래서 잡을 때 조금 더 편하게 그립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런 용도로 만들어 놓은 티타늄 핸드림이고요. 그리고 브레이크가 이글 브레이크라고 해서 뭐 알루미늄으로 된 브레이크인데요. 이 브레이크를 옵션으로 별도로 따로 달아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티타늄 휠체어에 이제 빨간색 포인트로 해서 이렇게 휠체어를 세팅해서 꾸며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휠체어도 주인만 잘 만나면 휠체어 컨디션도 좋고요. 내용도 좋고 무게도 막 많이 무겁진 않아요. 제가 볼 때는 한 10kg 정도 딱 나올 것 같고, 많이 나가봐야 11kg 정도 나올 것 같고, 사이즈 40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무슨 일인 건지 오프카가 많이 나오네요. 요거는 오프카에서 나오는 퍼사르라는 모델이에요. 퍼사르. 요게 아까 방금 소개시켜드렸던 EOS는 프레임이 one frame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옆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two frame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또한 다 티타늄 휠체어고 옵션으로는 티타늄 핸드림이 들어있어요. 뱀무늬 티타늄 핸드림. 요거 별도로 장착하신 것 같은데 요거 보시면 핸들 간격이 많이 넓어요. 굉장히 많이 넓어요. 근데 요거는 원하시면 핸들 간격은 조정 가능하시니까요. 조절되고요. 그리고 고정형 보호자 손잡이, 요것도 탈부착 다 가능합니다. 필요 없으면 빼셔도 되고요. 그리고 등받이 높이 당연히 되고요. 소재 티타늄이고요. 근데 사이즈가 얘도 40. 희한하게 오프카 타시는 분들이 다 사이즈가 40이에요. 좀 엉덩이 크신 분들이 많이 타시나 봐요. 그리고 등받이도, 얘는 등받이 높이가 좀 있죠.
아이고, 안 보인다. 네. 등받이도 지금 39 나와요. 39. 39면은 꽤 높은 위치예요. 그래서 방석 깔고 앉아보시고 뭐 낮추는 거는 저희들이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면 높이 조절해서 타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쩌면은 이 친구는 저희 사무실에서 가장 오래된 친구라고 보셔도 거의 무방할 것 같습니다. 가장 오래된 휠체어. 이게 뭐냐면 선라이즈 메디컬에서 나오는 헬륨이라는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선라이즈 메디컬에서 지논과 헬륨이 있는데요. 지논은 접히는 휠체어고요. 헬륨은 박스형 휠체어예요. 근데 얘는 박스형이기 때문에 헬륨이라는 모델이고, 옵션으로는 스피너지, 그리고 싱글 포크가 들어갔어요. 싱글 포크, 그리고 뭐 알루미늄 와이드 캐스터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화면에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실물 상태는 제가 볼 때는 B급 정도 나와요. B급. 그래서 가격이 많이 비싸진 않습니다. 혹시 뭐 저렴하게 나 좀 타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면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높이는 조금 낮아서 가능하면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이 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얘는 사이즈가 거진 42가 나와요. 42. 많이 크신 분이 타셔도 되고요. 네. 필요하시다면 여기서 사이즈를 더 늘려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등받이가 지금 41 나오고요. 뭐 아시겠지만 등받이는 높낮이는 다 조절이 되는 모델이라 충분히 조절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보실 모델은 이제 이 제품은 휠라인이라는 국내 제조의 업체에서 만든 제니스라는 모델인데요. 이 제품 자체의 가격은 한 150만원 정도 해요. 150만원 정도 하는데 지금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일단은 카본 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카본 코팅 핸드림이 들어가 있어요. 카본 휠의 코팅 핸드림 조합이 만나기 쉽지 않은 조합인데, 이 조합으로 좀 되어 있고, 알루미늄 와이드 캐스터 들어있고요. 그리고 고정형 팔걸이, 그리고 카본 사이드 가드까지 이렇게 완전히 풀옵션이에요. 요거 지금 옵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중고차지만 이 옵션이 다 돼 있는 걸로 구매하시는 게 새 차보다는 조금 싼 가격에 아마 구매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것도 관심 있는 분들이 있으면 문의 좀 많이 주시면 되는데, 사이즈는 지금 세팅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지금 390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와샤를 넣어서 양쪽에 사이드 가드 사이즈를 좀 벌려놨어요. 그래서 얘 원래의 사이즈를 재보면 얘는 36 사이즈의 휠체어예요. 그래서 36cm 사이즈로 원복을 시켜드릴 수 있고, 혹시라도 필요하다고 하면 그냥 이대로 쓰셔도 무방은 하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등받이는 등받이는 여기서 딱 재보면 한 얘도 39 정도 나와요. 근데 뭐 여러분들 아시죠? 다 조절할 수 있어요. 조절해 드릴 수 있고요. 조절이 안 되는 휠체어도 조절을 어떻게든 해드릴 수 있어요. 판테라 X만 빼고요. X는 낮추는 건 되는데 높이는 건 안 돼요. 그래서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얘는 접이식입니다. 참고로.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친구도 휠라인에서 나오는 제니스라는 모델이에요. 방금 전과 같은 모델이고요. 이 친구는 옵션이 조금 달라요. 보조바퀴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토도가 들어있어요. 근데 토도는 지금 한쪽 모터에 문제가 있어서 AS를 맡겨놓은 상태라서 그게 와야 토도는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은 될 것 같은데, 뭐 원하지 않으시면 토도는 별도로 판매도 가능하고 뭐 같이 포함해서 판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뭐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연락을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진행은 가능할 것 같고요. 오늘 무슨 날인가요? 40하고 다 39하고 얘도 지금 39 나오네요. 39 나오고 등받이는 뭐 재보나 마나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의 입맛에 맞게 세팅을 해드릴 수 있고, 지금 상태에서는 340 정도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가격이 좀 저렴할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토도가 있어서 토도 가격이 또 들어가니까 그런 것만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 원치 않으면 토도를 빼서 구매하셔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휠체어 좋은 휠체어인데, 이 휠체어가 여기서 이렇게 있을 휠체어가 아닌데, TILO라는 모델이고요. 스웨덴 거예요. 제가 요거를 수입을 하다가 중간에 멈췄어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제품은 너무 좋아요. 가볍기도 엄청 가볍고요. 전부 티타늄으로 되어 있어서 강성도 좋고 다 좋았어요. 다 좋았는데 이 회사에서 단점이 뭐였냐면, 제가 새 거를 주문할 때는 답장이 금방금방 와요. 근데 부품을 시키거나 뭐 제품 어떤 문제가 있어요, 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게 나오기 시작하면 얘네들이 답장이 없어요. 이게 지금 1인 기업들의 특성인데요. 미국 회사도 좀 제가 거래했던 러시아 스포츠나 이런 데들도 그런 비슷한 상황이 있어서 제가 거래를 안 하는데 얘네들도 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래를 안 하는데 초창기 때 제가 물건을 판매했던 한 대여섯 대 정도의 물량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대입니다. 근데 이거 타시는 분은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타셨고요. 무게는 이거 한 7kg, 8kg 바퀴 포함해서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무게적인 메리트도 굉장히 있었고, 제품 자체는 너무 좋은 휠체어라서 저는 사실 뭐 이거 중고 가져가시는 분들도 썩 나쁘지 않다, 분명히 편하게 좋게 잘 타실 수 있을 거다 라고 생각은 되고, 이것도 지금 사이즈가 아이고야 39 정도 나오네요. 39, 이거 제가 기억하기로 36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네, 아무튼 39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등받이 높이는 330 정도 나오는데요. 뭐 올리고 내리고 다 되니까, 예, 감안하셔서. 브레이크는 제가 이게 판테라 거랑 다 호환이 돼요. 그래서 one hand 브레이크로 장착을 해놨고, 예, 포크도 싱글 포크에 와이드 캐스터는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은 다 새 차인데 이거 중에 한 대가 중고가 있어요. 이것도 잘 나오는 매물은 아닌데, 이런 매물이 중고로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얘 같은 경우는 판테라 U3라는 모델입니다. U3 모델이고, 휠은요, 판테라에서 나오는 경량 스피너지 휠 정품 휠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 타이어 다 새 걸로 껴놨습니다. 그리고 카본 사이드 가드, 그리고 고정식 팔걸이인데 고정식 팔걸이가 폴딩이 돼요. 폴딩형 고정식 팔걸이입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비싼 팔걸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호자 손잡이는 고정형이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접이식보다는 고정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고장이 잘 나지 않고요. 튼튼해서 훨씬 나아요. 그리고 앞바퀴는 당연히 와이드 캐스터 들어가 있고, 발판은 티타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보조바퀴가 있는데, 보조바퀴는 여러분 아실 거예요. 보조바퀴는 판테라 거는 그냥 위에서 눌러서 컨트롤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그냥 누르면 풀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가 앉아서 보조바퀴를 컨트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존에 우리 휠체어들은 대부분 뒤에서 보호자분들이 따로 조정을 해주셔야 되지만, 이 제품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환자가 앉아서 스스로 혼자서도 컨트롤 할 수 있는 보조바퀴를 가지고 있어요. 네, 판테라 제품은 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U3라는 모델이 있고, 그리고 나서 저희가 지금 사무실 공간이 너무 어떻게 보면 좀 좁다, 처음에 되게 큰 줄 알았는데 쓰다 보니까 또 좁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중고 부분들이 있는데 그건 저 안에 있으니까 들어가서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